천하람 대표도 저는 이제 그 생각해요. 천하람 대표는 우리 개혁신당의 뭐 핵심 자원 중에 하나고, 천하람 대표가 선거를 좀 경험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해요.
아직
그러니까 천 대표도 정치 공간에서 뭐 국민들이 사랑해주시고 오랜 기간 동안 봤지만은 비례대표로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는 것이고, 그 전에 출마 경험은 순천에서 본인이 정치 입문하자마자 이제 어려운 선거 치러본 경험밖에 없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
저는 천하람 대표가 수도권에서 한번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쌓는 것이, 어차피 개혁신당은 비례 두 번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개혁신당은 비례 두 번 주는 경우는 없을 것 같거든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 네.
그럼 천하람 대표도 어느 순간은 본인이 그 의정활동 외에도 선거 능력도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하면 괜찮다 생각합니다.
어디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냉정하게 천하람 대표는 연고가 이제 뭐 대구 출신이기도 하고, 뭐 인천에 지금 이제 거주지가 있기도 하고, 원래 인천의 연수에 송도에 살았었고, 뭐 순천에도 본인이 정치적 기반을 계속 가져가고 싶다고 하니까 저는 뭐 오히려 천하람 의원은 이제 고를 수 있는 게 많다.
네. 네. 그렇죠.
예.
알겠습니다.